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디디야와 함께하는 하늘 은하수 라디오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유다의 마지막 왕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디디야님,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이야기인데요. 음, 왕위에 올랐을 때 상황이 어, 꽤 복잡했지만 처음엔 기회도 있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처음 시작할 때는요, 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신임을 얻는 상당히 유리한 위치에 있었어요. 게다가 그 선지자 예레미야라는 확실한 영적 조언자도 곁에 둘 기회가 있었죠.
아, 예레미야 선지자요?
네네.
하나님께서 바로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당시 최강대국이었던 바벨론에 순응하는 것이 평화를 얻고 음, 더 큰 재앙을 피하는 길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네.
심지어 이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는 그 땅에서 집 짓고 정착하고 그 바벨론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라는 구체적인 지침까지 주셨어요.
아, 그 도시가 평안해야 자신들도 평안할 테니까요.
그렇죠. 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죠.
평화를 위한 길이 명확하게 제시된 거군요. 그런데 왜 유다는 결국 멸망의 길을 걷게 됐을까요? 혹시 사람 마음이라는 게 좀 더 듣기 좋은 말에 끌렸던 걸까요?
아, 안타깝게도 바로 그 점이 아주 큽니다. 하나님의 그 분명한 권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음, 곧 바벨론의 압제가 끝난다. 예전의 영광을 되찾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당장 듣기에는 훨씬 달콤한 희망을 퍼뜨렸어요.
네, 그렇죠. 희망적인 이야기죠.
네, 시드기야 왕이랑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현실적인 조언보다는 이 거짓된 희망의 마음을 그냥 빼앗기고 만 거죠.
하, 하나님의 진실된 말씀하고 그 달콤한 거짓 예언 사이에서 아, 백성들도 왕도 정말 혼란스러웠겠어요. 네, 엄청났겠죠?
그럼 시드기야 왕이 내린 결정적인 실수는 구체적으로 뭘까요?
시드기야 왕은 어, 여러 차례 잘못된 선택을 반복했습니다. 첫째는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명령, 즉 바벨론에 복종하라는 말씀을 그냥 정면으로 거부했어요.
아, 거부했군요.
네. 둘째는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데 그 대신에 과거에도 별 도움이 못 됐던 애굽의 군사 지원을 요청하는 그런 외교적 실책을 범했죠.
애굽에요? 아.
네. 셋째, 그리고 이게 가장 심각한 건데요. 바벨론 왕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충성을 맹세했었거든요.
네, 맹세했죠.
그런데 그 엄숙한 맹세를 그냥 깨트려 버린 겁니다. 이건 단순한 정치적 배신을 넘어서는 정말 신성 모독적인 행위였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맹세까지 어겼다니 그 과정에서 보니까 거짓 선지자들의 역할도 정말 무시할 수 없었겠네요.
예, 맞습니다. 특히 그 하나냐 같은 거짓 선지자는 아주 극적인 행동까지 했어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뜻을 상징하면서 메고 있던 나무 멍에를 백성들 앞에서 그냥 부러뜨려 버린 거예요.
아, 사람들 앞에서요?
네. 그러면서 이 년 안에 바벨론 지배 끝난다. 포로들 돌아온다. 이렇게 큰 소리를 쳤죠.
와.
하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나무 멍에 대신 더 강력한 쇠멍에, 즉 더 혹독한 속박이 올 거다. 그리고 하나냐, 당신은 그 거짓 예언의 대가로 올해 안에 죽을 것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하나냐는 그 해에 죽었어요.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결국 백성들이 죄를 너무 가볍게 여기게 만들고 회개할 기회를 놓치게 만든 거죠.
음, 정치적, 외교적 실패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정말 깊은 타락이 있었군요.
그렇습니다. 선지자 에스겔이 환상을 통해 본 예루살렘 모습은 정말 충격적이에요. 그 거룩해야 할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조차 지도자급인 장로 칠십 명이 온갖 우상을 몰래 숨겨놓고 섬기고 있었고요.
성전 안에서요?
네. 그리고 여인들은 이방신 담무스를 위해 막 통곡하고 심지어 제사장들마저 성전을 등지고 동쪽 태양에게 절하는 끔찍한 우상숭배가 그냥 만연했습니다.
세상에.
그들은 뭐 하나님이 우리를 보지 않아, 하나님이 이 땅을 버렸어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했던 거죠.
결국 하나님의 그 경고와 예언이 그대로 다 이루어진 거네요.
네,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게 성취되었습니다. 시드기야 왕의 그 반복된 불순종과 배신, 그리고 백성들의 그 만연한 타락 때문에 유다는 결국 멸망하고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었죠.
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 시드기야에게 왕을 제거하고 왕관을 벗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건 다윗 왕조의 지상 통치가 이제 끝났다는 것, 그리고 장차 오실 진정한 왕, 그러니까 그 왕위를 마땅히 얻을 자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영원한 나라를 세우실 때까지는 유다의 왕이 없을 거라는 선포이신 거죠.
아, 그렇군요.
네, 이 시드기야와 유다 백성의 이야기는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참 깊은 울림을 줍니다. 정말 수많은 정보와 주장들, 또 달품한 약속들이 넘쳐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참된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따라야 할까요?
네, 그게 참 중요하죠.
당장 귀에 즐겁고 편안해 보이는 길이 아니라 때로는 어렵고 또 이해하기 힘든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굳게 붙잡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참된 평화와 구원으로 가는 유일한 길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정말 눈앞의 작은 이익이나 어떤 어려움 때문에 영원한 축복의 약속을 저버리는 그런 어리석음을 반복하지 않도록 늘 깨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 끝까지 따르는 용기를 얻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의 하늘 은하수 라디오 어떠셨나요? 매일매일 저녁 아홉 시에 더 다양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